아, 알았어, 알았어. 지금 바로 겁니다. 장동혁의 전화 받아. 여보세요? 아하, 어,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앵글이 와, 화려하지 않습니까? 카메라 감독님이 새로 뽑았습니다. 정자세로 보는 게 아니고 제 시선에 따라 계속 움직여요. 지금 장안의 화제입니다. 장동혁의 전화 받아. 앞전에 지금 일 탄이 아주 지금 뭐 반응이 굉장히 뜨거워요. 아, 주위에서 그래서 혹시 남는 토크 있냐? 짜투리 토크가 좀 남아있어요. 그래서 특별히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공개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 받아. 여보세요?
아, 도서관이세요?
도서관이야.
아, 예, 조용하다고 하셔가지고요.
나이 마흔에 도서관은 웬 도서관이야.
예.
어? 어디 실버학당 다니는 거야 뭐야?
아니, 선배님께서 직접 편집, 그거 어떻게 그렇게 또 독학을 하셨어요?
아, 팀버튼도 혼자 하시잖아. 스필버그도 혼자 하시고. 다 하는 거지 뭐.
여러분 들으셨습니까? 팀버튼이 애드립이신 거예요, 이 선배님께서는.
아니야, 준비한 거야. 작년부터 준비했어. 써먹을 데가 없다가 오늘 딱 써먹네. 날이 날이다 오늘.
대단하시다고요, 그거는.
걸음, 걸음마 단계야.
네, 하면서 재밌어요? 재밌던데, 선배님?
어, 아직 재밌는데 남들도 재밌게 봐는지 모르겠다. <laughs> 그게 중요하지. 나 혼자 재밌자고 하는 거 아니잖아, 그지? 같이 재밌어야 즐거운 건데, 그지?
어제 크크크크 난리 났거든요. 아, 저는 유튜브 좀 시간 걸리니까요, 선배님.
아, 진짜?
아직 사람들이 모르니까. 금방 소문만 나면 끝나죠, 선배님.
음. 걸려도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냐? <laughs> 내가 보기에. 하기야, 뭐. 우리 민족은 또 오랫동안 기다리는 민족이잖아, 그지?
그죠? 끓는 점이 좀 있어야죠.
아, 그럼 조선시대도 오백 년이었는데, 뭐. <laughs> 길었잖아. 기다리다 보면 뭐가 있겠지.
아, 요즘 정남 선배는 요즘 계속 만나고 계세요, 선배님? <clears throat>
계속 늙어가고 계속 얼굴 검해지는 것 같던데? <laughs> 어이, 술이 더 늘었나 봐.
아,
어, 그러니까. 나랑 사이클이 좀 반대야. 걔 낮술부터 시작해갖고 해 지기 전에, 노을 지기 전에 지가 먼저 지더라고. 한번 봐야 되는데, 우리, 그지?
아, 보고 싶어요, 선배님. 유, 유튜브 볼 때마다 또 더 보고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네가 보고 싶어하는 마음 또 헤아려서 또 더 많이 올려야 되겠다. 찍는 건 이십 분인데 편집이 <laughs> 내가 보기에 삼, 사 일 걸리니 이거 뭐 되냐?
와, 편집이 너무 빡세다고 하던데, 다들.
어, 그러니까. 아, 보통 일 아니야.
전문쟁이들이 아니니까요, 저희가 또.
그러니까. 아, 아니 컴퓨터랑 안 친한 친구가 갑자기 컴퓨터랑 친해질라 했더니 머리에서 쥐난다, 야. 아, 고양이 좀 불러야 되겠어. 머리에서 쥐나.
아, 요- 아, 요즘 뭐 그냥, 그냥 뭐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선배님.
아, 그래. 요즘 근황은 어때? 아, 그래.
뭐,
입에 그냥 풀칠하는 거야, 뭐야? 아니면 뭐 장작대 갖고 삼겹살에 마블링에도 얹는 거야, 뭐야?
예.
단백질 섭취해줘야지 또. 너무 풀만 먹으면 안 된다고 또 기력이 또 한참 또 힘써야 될 나이인데.
아, 그렇죠. 잘 계속 지내시죠?
<laughs> 잘 지내지. 아, 너랑 잘 지내는 게 중요한데. <laughs> 너 언제 보냐?
예, 예, 제가 찾아뵐게요. 선배님. 지금 당산이세요, 선배님?
어, 당산이지. 그 짧은 시간에 그럼 이사 갔겠니? <laughs> 너무 당연한 걸 많이 물어본다. 아,
아, 네. 아, 선배님, 맞다. 나 그, 예.
그거 해갖고 올리자. 그때보다 이제 장비가 좋아졌어. 마이크나 뭐 이런 거 이제. 그때 너무 울렸잖아. 동굴에서 하는 것 같았잖아. 어, <laughs> 그리고 내가 보기에, 야, 편집 안 했는데 한 십오 분, 십육 분 나오는데 그거 누가 보겠냐. 그래서 짧게 임팩트 있게 해갖고 한번 해보자.
선배님, 아예 그, 유- 아예 그 종신을 그 한 폴더로 선배님 아예 해보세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혼자 할 수 없잖아. 멤버가 있어야지. <laughs> 너랑 상은이랑 다 있어야지. 그거 나 혼자, 야, 그래, 반갑다. 깔치형이야. 이게 뭐야. <laughs> 그거 뭐야. 아, 채널 이름은 동혁이형 채널인데 깔치형만 계속하고 그러면 뭐해.
맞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날 정해갖고 거기 또 공실 또 해놓으니까, 아, 그때는 너무 몰라서 우리가 핸드폰으로 찍으면 모든 게 다 나올 줄 알았는데,
예. 아, 아, 선배 핸드폰으로 찍는 거 아니세요?
아, 아니 핸드폰으로 찍는데 그 마이크를 지향성 마이크나 뭐 이런 거 해갖고 어, 우리 목소리만 수음 쫙 들어오게 했어야 되는데 그때는 그냥 생으로 하니까 어, 마이크에 그냥 삼십 평이 다 들어오더라고.
예. 예, 예. 어, 어, 그쵸. 이게 그-
웅, 웅, 웅 해갖고 뭐 이거 나는 내 대사를 아는데도 나도 모르겠더라고.
예, 다시 한번 찍으시죠, 선배님.
그러니까 조만간 한번 또 커피타임, 티타임 해갖고 이거는 뭐 리허설 뭐 보여주는 것도 아니니까 우리끼리 되게 프리하게 하자고 그냥.
예, 예. 예, 선배님.
틀리면 틀린 대로 하면 돼. 그때는 또 아, 이걸 너무 몰랐어 이런 거에 생태계를.
아, 맞습니다.
갑자기 틀리면 다시 찍고 했는데 어차피 편집이라는 좋은 기술이 있잖아.
<laughs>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거 다시 해갖고 그냥 틀리면 어 뭐였지?
아,
그래 다시 이어서 가면 돼. 형이 편집하니까.
예.
어, 걱정하지 마라. 아, 편집이 나날이 늘고 있어 지금.
<laughs> 아, 예, 선배님.
어.
알겠습니다.
하, 조만간 이러다가 또 영화사에서 또 전화 올 수도 몰라.
예, 예, 인생은 모르죠. 예,
그러니까 갑자기 박찬욱 감독이 아, 편집 너무 마음에 든다고. 어, <laughs> 박찬욱 감독이 항상 고퀄리티만 찍으라는 법 없잖아.
그렇죠.
어, 갑자기 무슨 뭐 씨지브이 올릴 거 아니고 뭐 돌잔치나 뭐 이런 것도 부탁할 수도 있잖아. <laughs> 그지? 어, 아, 그냥 러프하게 이런 게 더 재밌는 것 같다고.
예, 예.
어, 대중하고 상관없이 <laughs> 지인들하고 몇 명 모여서 볼 건데 편집 좀 해달라고 할 수도 있잖아.
음. <laughs>
<laughs> 그러니까 조만간 한번 각 짜자고.
예, 예, 선배님. 지금 시청자분한테 한, 한 말씀 해주세요, 선배님. 제가, 예.
아, 지금 방송 중이야?
아, 우리 동혁 선배님은 이쪽, 아니, 정말 시청자들이, 아, 이쪽도 나름의 단수가 높은데, 동혁 선배님이 단수가 훨씬 높으셔서 이해를 하네요.
어. 아니야, 형 태권도 흰띠까지만 따고 안 다녔는데? 이거 좀 너무 갔나? 이건 애드립이 좀 지나쳤지?
아, 갓길에 안 빠지셔도 돼요. 합방 진행, 아예 우리 언제든지 동혁 선배님은 모셔야죠. 그래서 제가.
아니, 나는 합방 좋은데 홍원이 집에 누구 불리는 거 싫어하잖아.
<laughs>
자취방은 혼자 써야 된다고. <laughs> 자꾸 누가 와갖고 막 자꾸 기거하고 자고 라면 끓여달라고 막 한다고.
아, 아니에요. 아, 진짜, 그래. 잘생겼다, 장동혁. 어, 그래.
목소리만 들었는데 잘생겼다고?
<laughs>
<laughs> 어, 무슨 방송이야? 무슨 방송에 이렇게 거짓말이 많어?
아니, 아, 선배님이 또 네이버에 또 검색한 거죠.
아, 진짜 그 짧은 시간에?
네. 네, 그 짧은 시간에 그 틈바구니 속을 또 캐치했네요, 이분들이.
아, 그 짧은 시간에 네이버보다는 유튜브 쪽으로 유입되면 더 아름다운 건데, 아름다운 강산인데.
여러분들, 자, 우리 동혁이형 유튜브에 검색하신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 분들은 올려주지 않으시고요.
유튜브 화이팅 해주세요. 아니, 그런 것도 아니야. 그런 것도 사랑스러운 거지. 에이. 무조건 댓글이나, 어, 우리가 오디오가 많이 겹치네.
어, 포용, 포용하시네요. 네.
서로 녹음해갖고 이렇게 붙일까?
아, 아, 진짜 나 선배, 아, 선배 한번 진짜, 이 좀 누추하, 누추하지만 진짜 모시고 싶어요, 선배님.
아니. 아니, 그거보다 더 누추해도 상관없어. 네가 부르지 않으니까 못 갈 뿐이야.
<laughs>
자꾸 부르진 않으면서 아까, 아, 선배님 집이랑 여기랑 십칠 킬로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어요. 자꾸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내가 주소를 아니. 유일하게 너에 대해서 아는 거는 전화번호 하나야.
아, 내일, 내일은 바쁘시죠, 선배님?
아, 갑자기 오늘 못 불러갖고 미안하니까 내일 부른다고?
아, 내일, 아, 제가 드릴 건 음식밖에 없거든요. 음식 좋아하시죠?
아니, 나는 내일 뭐 그렇게 바쁜 건 없는데 갑자기 오늘 전화해서 내일 오라니까 좀 당황할 뿐이야.
예, 예, 예.
<laughs> 내일 몇 시쯤에 와야 되는지 뭐 이런 것도 얘기 안 하고 내일, 내일 하루 종일 한가하진 않잖아, 사람이. <laughs> 왜냐면 홍원을 만나기 위해서 하루, 하루가 이십사 시간이 맞지? 기껏해야 우리 만나갖고 털면은 한 사십 분 남짓 털 텐데 내일은 한가하냐 그러면은 내일 이십사 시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우리가 만나는지, 내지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내가 준비를 해야 되는지, 내지는 뭐 아침인지 오후인지 새벽인지 다양해.
아, 아,
이십사 시간이.
아, 내일 열두 시 괜찮으시, 괜찮으십니까?
아, 내일 열두 시는 조금 바쁜 것 같아.
그 한, 한 시, 한 시?
아니, 갑자기 오늘 전화해갖고 이제 어, <laughs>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는데 노을 뜰 때 전화해가지고 갑자기 열두 시에 지금 일산으로 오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지금?
아, 그죠. 아, 그러면 정식으로, 아, 제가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크크크크 난리가 났어요.
아니, 내가 언제든지 가는 건 뭐 문제가 아닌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거 많은 시청자분들이 지금 시청하고 계시잖아.
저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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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 전화번호 최근에 바뀐 거 그거 하나밖에 몰라.
<laughs>
<laughs> 아니, 그래서, 아, 내가 지금 편집 좀 하려고 저거 하고 있는데, 너 잘 나온 사진 있으면 몇 개만 보내주면 안 돼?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선배님.
음, 잘 나온 거. 왜냐면 A급은 저기 어디 레스토랑에 붙일 거고, B급은 저기 저 쭈꾸미집 있잖아. 맛집이라 그래갖고 홍원 왔다 간 집 해갖고 거기다 또 네 사인 내가 대충 알거든. 사인해서 내가 붙이면 되잖아 또. <laughs> 아니, 농담이고 유튜브에 그거를 내가 유튜브에 편집해갖고.
아, 역시 다르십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음.
아, 시청자분들이, 너- 아, 저도 시청자분들이 너무 선배님을 좋아해서.
아이, 나 사랑한다고 전해드려.
아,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다시 말씀해 주세요. 예.
아니, 아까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또 이게 또 시청자가 바뀐 거지 그 사이에.
예, 시청- 시청자가 물갈이가 됐거든요. 예, 예.
아, 그래. 야, 시청자한테 어떻게 그 저급하게 물갈이라는 표현을 하냐. 야, 감점 요인이 크다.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아, 감점님 죄송합니다.
어, 아, 예를 갖춰서 너 한복 입고 방송해라. 동양의 어떤 미와 아름다움과 지덕체를 겸비한 느낌으로 어, 시청자를 받들어야지.
아, 예, 받들어 총하겠습니다.
아, 그, 받들어 총은 또 어떻게 또 애드립을 받아야 되나 또 잠깐 고민하고 있었다 지금 순간. 아, 농담이고 우리 홍원 친구는 예, 개명한 거 아니지?
예.
홍원 맞지? 요건 확실하지? <laughs> 내가 또 이름까지 또 모르면 또 이상하잖아 우리 사이가.
아닙니다. 아, 개명한 거 아닙니다. 예.
아, 그래. 우리 환희 친구는 정말 말 그대로 아주 환합니다. 예, 앞길이 좀 어두워서 그렇지 이 사랑 관계는 아주 환해요. 그게 뭐냐면 이제 굉장히 밝은 친구고 평상시에도 굉장히 긍정적일 뿐만이 아니고 그 긍정의 에너지를 주위 사람들한테 많이 나눠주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간증이 되는 것 같다 이거. <laughs> 아니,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거 아멘을 중간중간 외쳐야 될 것 같은데, 예, 그 정도로 마음 씀씀이가 굉장히 큰 친구입니다.
예.
예, 칭찬은 고래를 춤추게 한다고, 예, 말의 작두를 탈 거예요.
아, 예. 예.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아주 열심히 방송할 겁니다. 우뚝 설 수 있게끔 홍원 많은 관심과 지도 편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개그계, 개그계 박, 박찬호라는 글이 있거든요. 개그계의 박찬호라고 지금.
왜?
아, 시청자분들이 개그계의 박찬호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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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다. 나 순간 이해를, 아, 그래, 그래, 그래. 알겠어. 아, 이제 수고해.
예.
아, 근데 방송은 몇 시간 하는 거야, 그게? 아까? 난 열두 시부터 시작한 것 같은데. 잠 안 자? 형 걱정하지 말고 너부터 석식을 좀 챙겨 먹어라. 안 되겠다, 야.
예. 아, 챙겨 먹겠습니다, 선배님.
어, 목소리에 지금 파워가 떨어지는 게 내가 보기에 <laughs> 단백질 섭취가 안 돼서 그래.
아.
닭가슴살 한 세 개 우걱우걱 씹어 먹고 해.
예, 예, 알겠습니다, 선배님.
어, 알았어, 홍원.
건강하십시오.
어, 수고해.
예.
어, 전화할게.